보성 녹차 먹은 녹돈 항정살 오백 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녹돈 항정살 오백 그램 판매합니다. 녹차 먹은 최고급 돼지보성 녹돈. 시중에 파는 돼지고기와는 차원이 다른 고소함. 보성 녹돈은 녹차 발효사료를 돼지에게 급여하여 돼지고기의 콜레스테롤 및 지방의 함량과 누린내를 낮춘 기능성 돈육이에요. 불포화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으며 일반 돈육에 비해 육즙 보유량이 뛰어나고 연한 육질을 가지고 있어요. 지방이 적고 잡내가 거의 없으면서 육질이 쫄깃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에요. 항정살은 돼지 뒷덜미의 목살로 돼지고기 최고의 부위 중 하나예요. 살코기 사이에 촘촘히 박혀있는 마블링으로 인해 담백하고 쫄깃하며 특유의 부드럽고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일품이에요. 탄탄한 육질에서 나오는 재미있는 식감, 비계에서 나오는 정말 담백한 그 감칠맛. 시중에 파는 돼지고기와는 차원이 다름을 느껴보세요. 냉장돼지고기, 녹차 먹은 돼지와 신선한 고기의 조합으로 차원이 다른 퀄리티를 경험해보세요. 인정받은 해썹 공정, 농가부터 도축장, 작업장까지 원육을 깐깐하게 관리해요. 녹돈 눈꽃 항정살 오백 그램 제품 정보입니다. 녹돈 항정살 오백 그램, 판매가격 삼만 삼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보성 녹차 먹인 녹돈 항정살 오백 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